오늘은 식물상 정보를 국명으로 식물상 조사된 결과를 학명을 붙여보고 그게 생태계 교란 생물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체크를 하는 것까지 R에서 해보겠습니다. 먼저 식물상 정보를 적당히 어디서 가져와야 되는데, 저는 환경 디지털 도서관의 생태계 교란 생물 모니터링 2021년 보고서를 다운받았고요. 여기에서 가시박 조사 지역 초본층 구성종의 중요치 부분을 일부 가져와서 species.csv라는 파일 이름으로 저장을 했습니다. 환삼덩굴에서 가을 강아지풀까지 가져왔고요. Spname이라는 변수명을 적고 저장을 할 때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csv 쉼표로 분리를 선택해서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학명을 참고를 해야 되는데, 그 참고할 학명은 국립생물자원관 한반도의 생물다양성 이 웹사이트에서 국가생물종 목록을 내려받았고요. 국가생물종 목록에 보면 여러 가지 분류군에 대한 정보들이 있는데, 우리는 식물상 정보만 처리를 할 거고 관속식물에 대한 정보를 처리할 거라서 여기에서 학명과 대표 국명 이 두 부분을 가져와서 별도로 scname.csv라는 파일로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태계 교란 생물 여부를 체크하기 위해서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생태계 교란 생물 지정 고시를 찾아보면 이렇게 한글 파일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있는 이 아이콘을 눌러서 한글 파일을 다운받았는데, 다운받은 한글 파일을 보면 이렇게 우리는 식물상 정보를 처리할 거니까 이 식물 있는 이쪽 부분만 쭉 다운을 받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공백 기준으로 쭉 잘라서 한글로 된 이름 부분만 적어서 이렇게 CSV 파일로 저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R로 들어가서 작업을 하기 전에 가장 먼저 디렉토리 설정을 해야 되죠. 디렉토리 설정을 하려면 파일의 속성에서 위치를 확인을 해야 되고요. 여기에 있는 이 원화 표시, 이 부분이 그대로 쓰면 에러가 나기 때문에 메모장에서 이 원화 표시를 슬래시로 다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setwd를 이용해서 세팅을 하면 되고요. 위치가 제대로 세팅이 됐는지는 getwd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위치는 세팅이 됐고요. 그러면 species.csv부터 불러오겠습니다. 이거는 read.csv 함수를 이용해서 불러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 글씨가 이상하죠? 이게 인코딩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file encoding 이라는 걸 이용하면 되는데 엑셀에서는 보통 윈도우의 기본 설정에서는 CP949 형식으로 보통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CP949로 세팅을 하면 한글이 제대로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요거를 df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scname 이라는 것도 불러오고요. IASKR 부분도 불러와서 보면은 df 제대로 되고 scname IAS, 예, 다 제대로 불러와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장 먼저 작업을 하기 전에 이 국가생물종 목록에 있는 요 이름이랑 혹시 그 생태계 교란 생물 목록에 있는 이 이름에 약간 뭐 글씨 오타가 있거나 뭐 이런 차이가 있어서 문제가 있으면 그 중간에 처리한 결과가 다 이상해지니까 일단은 그게 제대로 다 포함되어 있는지, IAS에 있는 내용이 전부 다 SCname에 있는지 이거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걸 그 벡터, 어떤 벡터에 있는 내용이 다른 벡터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연산자로는 R에서는 퍼센트 사이에 in을 쓴 이런 연산자를 씁니다. 그래서 A가 A, B, C로 이루어진 벡터 안에 있는지 확인하면 true가 나오죠. 그리고 A와 E가 있는지를 확인하면 A는 들어있으니까 true, E는 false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IAS가 IAS의 name이 SC name에 KR name에 있는지를 확인해 보면 전부 다 true가 나오는 것 같죠. 이거를 all이라는 함수를 써서 확인을 해보면 예, 전부 다 true가 맞을 경우에 true가 나옵니다. 그래서 전부 다 있으니까 문제가 없고 마찬가지로 DF에 있는 spname도 이게 전부 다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true가 나오죠. 그래서 전부 다 국가생물 종목록에 있는 이름을 쓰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원래 하려던 목적대로 df species.csv에서 불러온 이걸 기준으로 해서 학명을 붙여보겠습니다. 이런 기능을 하는 함수로 merge라는 함수가 있고요. 예, 두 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공통되는 column이나 row name으로 기준으로 해서 합쳐준다 라는 건데 merge x, y 하고 by 이런 부분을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merge df 그리고 sc name 근데 by x는 df에서는 sp name이 있죠. 그리고 sc name에서는 kr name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합쳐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다시 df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생태계 교란 생물에 해당하는지 df의 sp name이 생태계 교란 생물에 해당하는지를 보려면 다시 in 연산자를 쓰면 될 것 같고요. IAS에서 name에 해당하는 거, 예, 그래서 true, false가 이렇게 쭉 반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을 df에다가 IAS라는 column을 만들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df를 확인해 보면 spname에 따라서 scname이 설정이 됐고 IAS true, false 여부가 체크가 됐습니다. 그래서 df에 IAS가 true인 거, 이런 행들 그리고 이것들의 모든 열들을 포함하는 df를 확인해 보면 네, 이렇게 4개의 줄이 선택이 되고요. 가시박, 단풍잎 돼지풀, 돼지풀, 환삼 덩굴이 생태계 교란생물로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예, 학명들도 이렇게 잘 붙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작업한 결과를 R에서만 쓸 거면 뭐 여기서 작업을 마쳐도 되는데 그 다른 프로그램을 쓴다거나 엑셀에서 뭔가 작업을 한다거나 이러려면 또 다시 CSV로 저장을 하는 게 편합니다. 이런 기능을 하는 함수로 write.csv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write.csv 함수는 write.table, csv, csv2 이런 함수들이 있는데 이런 함수들은 데이터 프레임이나 이런 것들을 그 파일로 보내준다 라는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데이터 프레임이 있어야 될 것이고 파일 이름을 설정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column name, file encoding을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번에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엑셀에서 CSV를 저장하면 CP949의 파일 인코딩이 된다고 했었죠. 어쨌든 write.csv 해가지고 df를 저장을 하는데 파일 이름을 result.csv로 저장을 한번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이콘이 여기 새로 생긴 아이콘이 보입니다. 이거를 확인을 해보면 역시나 파일 인코딩이 이상하니까 온갖 이상한 문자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파일 인코딩을 CP949로 설정을 하면 네, 다시 파일이 생겼고요. 열어보면 spname, scname, IAS 다 제대로 세팅이 돼 있고 여기 있는 숫자가 자동으로 생겨서 붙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